감이 됐는데?
감의 기회로 하면 돼, 그럼.
아, 그래?
2시간 반? 너무
아, 더워.
아니, 멋있다, 진짜.
진짜 다르다, 이 사람. 아, 너무 더워.
누가 샤랄라 해? 또? 누가 샤랄라 해? 우와, 꽃이야?
어머, 너네 안 좁아?
안 좁아, 안 좁아.
양고기도 괜찮아.
그리고 유부 드시는 분, 당면 드시는 분, 동방면.
유부 드시나요? 당면. 저거 할래? 물냉면 할 거야? 큰 얇은 거 할 거야?
水果就小柿子和这个什么菠萝啊？就要这个是吗？
이거 건이시요.
먹어도 되나요?
네, 먹으셔도 돼요.
솔직히다.
오, 잘한다.
이렇게 말아서 넣어뒀습니다. 손에서 놓으면 안 돼. 저번에 한번 놓쳤다가
못 살아, 못 살아.
너 다 익었어? 어, 싫어. <laughs> 누가 맞을 건데?
더 이상 네가 막.
왜? 아, 김기매구나.
김기매.
이게 핫띠가 아니야? 이거는 그냥 다들 행복하시고요.
행복하시고요. 돈 많이 버시고요.
감사해요. 많이 버시고요.
다 잘 돼서 고으로 오자.
다 잘 돼서 다 고로.
제발.
야, 핸드크림. 우와. 야, W 드레스룸이랑 콜라보한 핸드크림이래?
몰랐어.
이마에 미끄러진 멍동의 싹이 뜨거워.
잘 해놨다. 인형 구경하자. 뭐? 우와.
얘가 더 귀엽다.
얘는 뭐야? 고양이?
그런 거 아닐까?
고양이야.
귀구멍도 있어.
헐, 진짜 귀엽다.
어. 는
나 허스키는 버렸어.
헐, 얘 귀엽다. 웃겨. 근데 얘 진짜
와, 멋있다.
어때?
헉, 어흥해. <laughs>
이거랑. 혜령아, 너 먹고 싶은 거 다 해. 나 파스타.
그거 꺼내줘.
할래?
해를 살 수 있을 것 같아. 저거 거기가 더 좋아. 무인양품.
모양대로.
진짜 도자기인가?
진짜 도자기지. <laughs> 가짜 도자기 뭐야?
이거 귀엽다. 봐봐.
어, 귀엽다.
이건 어디지?
이거 너무 조그맣지? 이것도 누워있대 또.
잠깐만.
두 개 할까? 또 민재도 있는데?
아, 민재.
어, 두 개 해야겠다.
그러고.
생각해보니까. 민재 생각을 하니까.
멋있다. 어? 그니까. 근데 고다밖에 없네. 고다로 하자.
아니, 이거.
고다야, 그게.
아, 그러네.
고다로 하자. 헉, 크림치즈 맛있겠다. 진짜 맛있어.
아, 하트? 잼?
이거는 그 딸기잼이고 저건 초코잼이고.
음.
자, 우리 블루베리 요거트 먹고 싶은 사람. Hi. <laughs> 고숭이 박수. 하이파이. 네?
야, 두 개 사자.
어? 어? 왜 이렇게 싸?
아니, 에바야? 이거 하나에 1,000원이야.
아! <laughs> 야, 너 바나나 사라고.
이거 1,000원이래, 1,000원.
1,000원이야? 집 가서 얼려놔.
사야지, 사야지.
<laughs> 고숭아.
고승아, 고승아.
너 <laughs> 엄마, 제 밥이에요.
야, 미쳤다.
우와. 우리 그리고 빵 사야 돼.
싸다. 딸기 두 박스에 10,000원이래.
어머,
크게 보인다. 좋다.
딸기 흐른다.
아, 저 맛있겠다.
고승아, 미안.
고승아, 미안해.
<laughs> 고숭이.
잠깐만.
네.
우와.
응.
와,
내 1,000원 할인한 순삭했어.
맛있지?
엄마도 엄청 좋아하던데?
이게 맛있어요? 아, 네, 맛있어요. <laughs> 이게 제일 맛있어요. 하얀 색깔이.
아, 그래요?
네.
감사해요.
맛있게 드세요. 1년이나 있었는데. 안녕하세요. 너, 앞을 못 타? 아.
성덕정길 가시는 거죠?
네.
성동구.
나 저 모자 귀엽죠? 페스타 모자. 그거 세 개.
지네들도 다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진짜 뭐 완전 어두운
매워하면서 먹어. 그 지금도 남아있는 습관이 뭐냐면
감사합니다.
같이 맛있게 먹어.
더 괴로워.
아, 이제 이렇게 하고 술, 물 마셔.
봐.
아, 이거 오? 책이야, 책.
엄청 두껍지? 여기는 이렇게 썰어줘.
아니,
와사비 안 먹어?
와사비 어딨어? 아.
이게 좀 그런 거 하면은
아직인지. 아직이야. <laughs> 개추워.
이거 내가
뉴스 사람.
뭐라고?
바로 그래요? 이러면서.
그래요? 짠. 그래서 강민경이 먹은 밥쌈?
아, 나 썸네일만 봤는데.
아, 진짜? 먹어볼게요.
역시.
아, 이거 진짜 맛있다.
밥도 되게 간을 이렇게 잘하시니.
좋다. 진짜 좋은데? 마감 때까지 있다 가야겠다.
나 여기 소주 먹어서 3병 먹었다.
나도! 여기 뭐 야채도 판다. 여기서 열선불 그래?
명이나물 페스토랑 레몬 커트. 레몬 커트 맛있다. 딸기 요거트 하나. 감사합니다. 이거? 레몬. 사장님, 저희 이거 유자 레몬 하나만 주세요.
이거 더 맛있어. 하나짜리야.
진짜 맛있어. MZ장, MZ장. 요즘 스타일.
요거 한번 비교해 주세요. 얘는 볶은 들기름이에요. 흔히 기억하시는 들기름이고요. 저희는 더 볶으면 더 고소할 텐데 딱 필요한 만큼만 간단히 볶고 냉장고 보관이죠?
근데 생들기름 더 맛있다.
네네네. 오픈하시면 냉장고 좋습니다.
맛있겠다.
그래서 오늘 옷 입은 것도 내가 최대한 예쁘게 입는 거랑 예쁘게 입는 거랑 중간인 걸로 일부러 입고 왔어.
응, 응. 응.
그래야지 좀 머리랑 어울리는지 볼
왜 이렇게 계획적이야?
그래서 쌤도 그 얘기했어. 그래서 내가 2달 넘게
그리고 나는 그게 진짜 웃긴 게 운동 끝 아니.
오늘 좀 잘하는데?
되게 잘하는데?
어, 미쳤다. 뭐야? 동영상 찍으니까 오늘 실력 발휘 미쳤는데.
와, 그 정도로. 음. 어때? 잘 골랐어?
응. 근데 어떻게 골라
음.
스윗 존나 만족, 스윗 한녀.
음. 음.
<laughs> 맛있어.
음.
맛있지? 완전 잘 골랐어. 음.
음.
맛있다.
이게 씹히는 게 토피가 그건가?
그런가 봐.
잘 골랐다.
모르겠어. 음.
맛있다. 음. 음.
<laughs> 맛있다.